원액기의 기준이 새롭게 바뀐다. 현대 쿡센스 원액기. 분당 사십칠 알피엠의 저속회전 압착 방식으로 비교할 수 없는 깊은 자연의 맛과 영양. 지그시 마지막 한 방울까지 꼭 짜주니까 값비싼 과일 채소 재료비 절감 효과. 원액기의 생명은 스크류. 항균, 탈취, 내구성이 탁월한 신소재 울템 스크류. 이제 두 개의 날로 더욱 세밀하고 강력하게, 찌꺼기 자동 분리로 더욱 편리하게. 하지만 세척은 간단히 물만 부어주면 되는 오토 클린 시스템과 완전 분리가 가능하여 세척이 편리합니다. 삼 단 감속 condensing 모터 채용으로 소음과 진동까지 획기적으로 줄여 더 조용하고 더 부드럽게. 본체, 착즙막, 스크류, 커버의 안전구조. 디지털 센서가 잘못된 부품 결합 시 경고 기능. 과부하 시 역회전 버튼으로 막힘없이 술술. 주방가전의 자존심, 현대가 자신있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원액기의 기준이다. 현대 쿡센스 원액기. 식욕이 없는 부모님을 위한 신선초 원액, 매일매일 피곤한 남편을 위한 복분자 원액, 피부를 생각하는 주부를 위한 석류 원액, 채소 과일을 싫어하는 아이를 위해 오렌지 원액. 어떤 과일도 어떤 채소도 분당 사십칠 회전 저속압착 회전으로 마지막 한 방울까지 꼭 짜주니까 값비싼 재료비까지 아껴주는 놀라운 착즙력. 찌꺼기는 버리지 마시고 첨가물 없는 건강 딸기잼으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아이들 좋아하는 백 퍼센트 천연 아이스크림 샤베트, 고소하고 담백한 두유와 따끈한 자연 두부까지 다양한 건강 요리를 만들어드립니다. 백 퍼센트 원액의 가치를 생각합니다. 현대 쿡센스 원액기.
마지막 한 방울까지도 꽉꽉 짜줘서 진한 주스 원액을 만드실 수 있는 쿡센스 원액기, 우리 가족을 위해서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홈쇼핑 월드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원래 가격이 삼백구십구 불인데요. 백 불을 할인해드려서 이백구십구 불, 이백구십구 불에 홈쇼핑 월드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주문 전화는요, 일팔오 팔일팔 공공오공 번, 일팔오 팔일팔 공공오공 번입니다. 쿡센스 원액기는 엄마의 마음입니다.
우리 가족 건강을 생각하니까 원액기를 선택하게 됐어요. 좋은 재료가 아깝지 않게 정성스럽게 맛과 영양을 지키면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 꼭 짜주니까 알쓸하죠? 건강에 좋죠? 정말 만족합니다. 대한민국 주방가전의 자존심, 현대 쿡센스 원액기. 저 김자옥이 적극 추천합니다.